금리빨이 몇 개냐?
뭐라는 거야, 이 병신이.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양르!
양다! 반갑습니다. 강경호입니다.
야, 그거 봤어요?
야, 뭐 말입니까?
강경호 선수? 원빈 나오는 영화 봤어요?
아저씨, 제가 감명 깊게 봤죠.
좀 닮았어요.
원빈이란 게 아니면 필리핀 그 악당이란 게.
아니요. <laughs> 원빈이랑 좀 닮았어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아, 진짜 미남이야. 양감독 TV 보시는 분들 중에 원빈 영화 아저씨 안 본 사람 없을 것 같거든요.
예. 그렇죠.
강경호 선수가 격투술은 그분보다 더 뛰어나잖아요.
예, 격투술은 이제 좀 가능하죠.
훨씬 뛰어날 것 같은데.
예, 이제 그 격투술만으로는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무기술이
무기 들어오면 이제 바로,
거기서 단검 들고 막 싸우잖아요.
예, 그쪽은 이제 젬병이죠.
그 무술이 뭔지 압니까? 원빈이 배운 무술이?
잘 모르겠습니다.
아르니스라는 무술입니다.
아르니스 되게 생소한데 또 그런 무술이 있네요.
한번 배워보시죠.
반갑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예.
소개 한번 해주시죠.
캡 이익호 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팩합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정부 공인된 단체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에는 그 유우선 총재님께서 팩합 단체를 갖고 들어왔고요. 지금 전통 칼리 아르니스를 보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모던 아르니스 타피타피인데요. 이게 이제 아마 원빈에서 나오는 아저씨 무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전 셀프 디펜스 스포츠 무드로서 필리핀 전통 파이팅 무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저씨에 나왔던 무술 장면들을 배울 수 있습니까, 오늘?
무술? 네네, 배울 수 있습니다.
그 단검으로 싸우는 모습. 아, 그거 너무 멋있던데.
네네네. 네네.
아, 너무 기대된다.
교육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석칠용 교육위원장입니다.
예.
그럼 한번 저희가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기대됩니다. 너무 기대.
나이프 드릴부터 한번.
드릴이 있습니까?
예, 드릴 있습니다. 나이프 드릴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드릴을
와. 이야. 아, 잠깐만, 서로 다 찌르신 거 아닙니까? 서로 찌른 거 아닙니까?
마지막에 이제 디펜스 하는 건데요.
예.
마지막에 뭐 훈련 반응 드릴 하다가 바로 그래서 탈취해서 바로 이런 식으로.
무기 탈취.
와.
아, 다 맡고 계셨어요.
네네네. 저희 같은 경우는요, 만약에 이제 공격을 하시게 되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제압을 이렇게 하고 있고, 저희 잡았죠?
이야.
한 다음에 여기로 자, 공격했죠.
예.
한 대가 이제 운동신경 있는 사람들 이걸 블럭을 하겠죠.
예.
여기서 잡고 바로 이렇게 해서 상대를 매직이라고 하는데 칼이 좀 없어졌습니다 지금.
겨드랑이 꼈네요.
그 다음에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내 손으로 하게 되면 아무래도 저 위험하기 때문에 상대를 이용해서 탈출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저희 그 기법은 이렇게 tapping을 많이 합니다. Tapping. 자,
오. 오.
이런 식으로 tapping을
어.
와, 너무 빠르다.
자,
야, 이 진짜 약간 영화에 나오는 그런 장면 같다.
네네네. <laughs> 한번 이렇게 체험 한번.
아, 예. 아,
또 방어법이 되게 중요한데요. 칼을 상대가 공격하잖아요.
예.
저를 공격해 보세요. 대부분 이렇게 막는데 이렇게 막게 되면 블럭 떨어지는 순간 이 칼이 저한테 날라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내 몸이 완전 들어가야 됩니다. 보십시오. 자, 이렇게 하나 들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를 딱 치면 칼이 이렇게 날아가는 방향까지 들어가면서 이렇게 디펜스가 돼야 됩니다.
오. 오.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방어 블럭할 때는 대부분 이렇게 하게 되면 이 동맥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커팅하게 되면 위험하기 때문에 손 이렇게 등으로
그렇죠. 아, 손등으로.
아.
이렇게 디펜스를 하는 겁니다.
어.
근데 상대가 만약에 공격을 또 저한테 할 수 있겠죠. 근데 tapping을 이렇게 되면 공격 못합니다.
어.
한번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어. 와.
자, 그러면 자, 칼을 좀 바꿔서 칼로 한번 몸에 닿으면은 소리가 난다.
어, 뭐야? 아, 다행이죠. 오. 이 발이 왼발이 앞에 나옵니까?
이렇게. 네, 이 반대 발.
아, 이렇게.
왜냐하면 무기는 오른손 제비잖아요.
예.
그러면 오른손 제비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거꾸로 되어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됐죠. 네, 좋아요. 여기서 여기도 그대로 밀죠.
딱 해서
네, 그렇죠. 그다음에 반대손으로 또 몸을 틀어서 이 손을 막습니다.
아, 왕 틉니다.
그렇죠. 다시요.
어.
와, 예. 다시 반대로 막고 가죠.
막, 딱,
네. 반대로 막, 예, 좋습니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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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네. 자, 네. 자, 이거를 조금 빨리 하게 되면, 자, 했죠? 그러면 이 칼의 성질 상대를 벨 수 있게끔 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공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너무 해서, 자, 네.
오, 어, 아.
자, 이게 칼이라면 위험하겠죠?
아, 잘렸네.
못 밀게 요거를 칼을 날이라 생각하시고요. 칼 날이라 생각하시고 저를 허벅지를 벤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두시는 겁니다.
어, 음,
그러면 제가 상대를 이렇게 벨 수가 없습니다. 커팅할 수가 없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그렇죠. 네, 반대로 둘. 자, 둘, 다시 하나, 둘, 그렇죠. 하나, 좋아요. 둘, 했죠. 아, 칼 잠깐 놓으시고. <laughs> 자, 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했는데, 자, 좋아요. 맞고 블럭 반대로 잡으셨죠. 다시 이렇게 밀고 했는데 만약에 이 손이 블럭을 반대 막으세요. 나는 이렇게 checking 해버립니다. 그러면은 반대 손이 막아야지. 막았는데 이게 이 손이 만약 이 손을 못 막게 되면 이렇게 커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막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보겠습니다. 하나, 반대로 둘. 자, checking하면 바로 막고 딱, 그렇죠. 이거를. 자, 가겠습니다. 와, 오, 좋아요. 자, 완전 오케이, 좋아, 좋아. 오, 좋아. 너무 잘하네. 오, 좋아.
<laughs> 아, 원빈!
오, 좋습니다.
여기서 특히 위로 합니다. 이제 위로. 위로 찍으면 패링이 됩니다. 이 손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outside 안쪽으로 이렇게 패링. 오케이. 다시 한번 패링. 다시 복부를 찌르게 되면 몸을 틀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패링. 자, 찔리면 그렇죠. 그럼 다시 원위치가 됩니다. 하나, 자, 그렇죠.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위에서 다시 찌르고 다시 하나, 둘. 너무 잘하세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둘, 둘. 와, 너무 잘하십니다. 지금 처음에 다 마스터가 하셨습니다.
어. <laughs>
너무 잘하십니다.
야, 원필이네, 원필. 아, 이게 기본 드릴이네요.
예, tapping이라는 드릴인데요. 근접에서 tapping하는 드릴이거든요.
네.
너무 잘하셨어요.
아, 잘하네요, 진짜.
정말 잘하시는 거예요.
<laughs> 진짜 잘.
이렇게 처음에 못 하는데 저는 블럭을 한 다음에, 자, 블럭했죠. 그 다음에 손 오른손으로 그대로 tapping이라고, tapping을 해서 잡아서 잡았죠.
네.
자, 엄지손가락 꺾어놓고 그 다음에 다 여기서 근접에서 이렇게 미들 레인지에서는 이런 펀치가 더 강한데 근접에서는 이런 해머 펀치라고 해서 이게 더 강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머 펀치라고 해서, 그래서 와서 해머 펀치를 공격. 그렇죠? 그러면 잡았잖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들었다가 상대의 손으로 해서 여기를 쳐서 떨어뜨립니다.
이렇게 들었다가
네, 이런 식으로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고 돌리고 돌리시고 잡고 손목 잡고.
네, 됐습니다.
어. 야.
너무 잘하십니다.
아,
야, 일단 기본 드릴 배웠는데 저 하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 회장님.
대단하십니다. 네. 네네.
이런 질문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질문 해볼게요.
네.
이거 합이 맞춰져 있잖아요. 이 댓글에 이런 댓글이 많아요.
네네.
찌른 척하면서 찌른 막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 그런 건 어떻게 싸워요?
찌르는 척, 근데 그거는.
예. 스파링 해봐야죠.
스파링 됩니까 이게?
레디 파이트!